재물의 손실이나 몸의 손실이나 귀인의 손실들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삼재가 그래서 무섭다고 하는 거죠. 새해에 좋은 일들만 있어야 되잖아요. 지금 동지부터 이제는 입춘이 되기 전까지 풀어드릴 겁니다. 문의해 주시고 그러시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청담동마님의 선영당입니다. 해마다 이때 되면 여러분들에게 이제 안내를 드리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번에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삼재풀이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제 삼재란 9년에 한 번씩 오는 3년을 액운을 맞이하는 그런 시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마다 위험한 거나 행획수나 또 안 좋은 것들을 풀고 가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삼재풀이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하게 되면 요즘 같은 때 금전적인 부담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첫 번째는 이제 동짓날에 같이 이제 다들 신청하신 분들을 위해서 첫 번째 삼재풀이를 합니다. 동짓날이라 하면 그 날에 새로운 기운들도 들어오고 안 좋은 액운액살도 푸는 날이라 그렇게 이제 첫 번째로 풀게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안 좋은 삼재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어쨌거나 3년은 내게 이제 이런 액운액살이 같이 가니까 여러분들이 풀고 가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제 금전적인 부담이나 시간적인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지금 동지부터 이제는 입춘이 되기 전까지 풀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고 나 삼재인데 나 좀 풀고 싶어 그러면 전화로 접수해 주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좋아요. 삼재가 이제 생기게 되면 뭐가 가장 힘드냐면 이제 재물의 손실이나 몸의 손실이나 귀인의 손실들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재가 그래서 무섭다고 하는 거죠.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새해를 맞이하게 되면서 홍수맥이라고 하죠. 횡액수 맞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우리가 1년에 한 번씩 이제 삼재이신 분들만 나쁜 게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살들이나 안 좋은 것들이 머무는 것을 다 물리치고 좋은 기운들을 다시 바꿔가는, 1년의 좋은 기운을 바꿔가는 그런 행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의해 주시고 그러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새해에 좋은 일들만 있어야 되잖아요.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지, 뭘 하고 가고 있지, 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미래를 위해서, 다음 해를 위해서, 내가 1년을 위해서 계획하는 것도 이것부터이니까 행획맞이를 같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선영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